안녕하세요. 드림하우징 이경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운정 신도시 생활권을 이용할 수 있는 야당 역세권 대단지 현장에 나왔습니다. 이제 잔여 딱 두 세대가 남아 있는데요. 복층만 두 세대가 남아 있어요. 방 다섯 개짜리 복층이 있고 여섯 개짜리 복층이 있는데 오늘은 제가 방 여섯 개 복층을 촬영을 했습니다. 지금 층고도 굉장히 높은 집으로 인기가 있던 집입니다. 거의 이 미터 팔십 정도로 일반 아파트 대비 한 사십, 오십 센티미터 정도가 더 층고가 좋고요. 인테리어도 굉장히 깔끔하고 고급스럽게 나왔어요. 옵션도 풀옵션으로 들어가고요. 현재 오늘 세대는 남향집이기 때문에 굉장히 집도 밝고 채광도 좋습니다. 오늘의 현장도 관심 있으면 바로 전화주세요. 제가 인근에 비교할 수 있는 현장까지 다 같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의 영상 시작할게요. 오늘의 집은 사 층 탑층 세대입니다. 현관부터 층고가 굉장히 높게 나 있어서 직접 와서 보시면 웅장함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좌측편으로는 벤치가 있어서 신발 신고 벗기 용이하고요. 오른편 쪽으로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시스템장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넉넉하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실게요. 이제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오늘 촬영의 구조는 방 여섯 개, 욕실 세 개 구조고요. 아래층에만 방이 네 개가 있습니다. 입구 쪽으로 방 세 개가 몰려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거실과 주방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한 인테리어예요. 층고도 굉장히 높게 나왔고요. 지금 오늘의 집 방향이 정남향입니다. 굉장히 빛도 좋고요. 앞에가 막히지 않고 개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층고가 좋다 보니까 거실 등도 굉장히 이쁘게 들어가 있어요. 에어컨 빌트인 되어 있고요. 소파짜리 넉넉하게 나와 있고요. 이렇게 또 한쪽 벽면에는 포인트 창을 내놓았습니다. 티비 자리도 넉넉한 편입니다. 전체적으로 좀 깔끔해요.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안방이 있습니다. 지금 한쪽 벽면이 약 오 미터가 조금 넘어가서 굉장한 사이즈를 자랑하고요. 안방에도 천정에 에어컨 그리고 개별 온도 조절기 설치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안쪽으로 안방 욕실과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안방 욕실 사이즈 넉넉하고요. 안쪽으로 샤워부스 마련되어 있어요. 드레스룸입니다.
이제 주방을 보실게요. 주방은 십일자형 구조로 굉장히 동선이 좋게 잘 나왔고요. 이쪽 여유 공간이 있기 때문에 추가 식탁을 놓을 수도 있습니다. 냉장고 세트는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환기창 잘 나 있고요. 수납 공간도 하부장 잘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쪽 벽면 전체가 다 수납 공간입니다. 층고가 좋기 때문에 수납은 넉넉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메인 욕실에는 일체형 비데 잘 들어가 있어요. 안쪽에 샤워부스 잘 들어가 있고요. 해바라기 수전까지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욕실이에요. 그리고 이제 이쪽에는 다용도실입니다. 지금 다용도실은 좀 지저분하긴 한데요. 공간 널찍하고요. 환기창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입구 쪽에 있는 방들을 살펴볼게요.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사이즈도 넉넉하게 잘 나왔고요. 지금 앞에 보시면 이렇게 윈도우 시트가 있어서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어요. 앞에 전망도 굉장히 좋은데요. 저 앞쪽이 야당역 상권입니다. 야당역은 걸어서 이용 가능하고요. 두 번째 방에도 에어컨 온도 조절 기능 들어가 있어요. 이제 세 번째 방이고요. 세 번째 방도 사이즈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래층에 있는 마지막 방인데요. 마지막 방은 이제 계단실과 같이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방으로 온전히 사용하기엔 좀 애매할 수 있지만 이 방을 빼고도 방이 다섯 개가 있기 때문에 활용도는 좋아요. 그리고 요번 방에 작게나마 발코니 공간이 있습니다. 간단하게 차 한 잔, 담배 한 대 필 수 있는 공간이에요. 이제 아래층은 다 둘러보셨고요. 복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복층으로 올라왔습니다. 복층 층고 성인이 서서 다니기에 무리가 없고요. 복층에는 방 두 개, 욕실 하나, 그리고 야외 테라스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짜투리 공간에는 이렇게 수납장을 잘 짜두어서 잔짐 보관하기에도 좋습니다. 복층 욕실입니다. 사이즈 나쁘지 않아요. 환기창도 들어가 있고요. 이제 이쪽으로 방이 두 개가 있는데 방 사이즈도 좋게 잘 나왔습니다. 수납장도 잘 들어가 있고요. 층고도 좋고요. 이제 마지막 여섯 번째 방입니다. 진짜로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는 복층에 있는 방들이에요.
이제 이쪽 공간은 거실로 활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다양하게 각자의 니즈에 맞춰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으로 복층 테라스로 나가 볼게요. 복층 테라스 사이즈도 좋고요. 개방감도 굉장히 좋습니다. 앞에 막히는 것도 없고 시야가 좋아요. 전체적으로 싹 둘러보셨는데요. 오늘의 복층은 어떠셨나요? 야당 역세권의 단지형이었습니다. 이제 딱 두 세대가 남아있기 때문에 오늘의 현장 직접 한번 방문해 주세요. 제가 인근에 비교할 수 있는 현장까지 다 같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